안녕하십니까. 저는 코난 테크놀로지 VU 전략기획그룹의 그룹장을 맡고 있는 김규훈입니다. 코난 테크놀로지는 multimodal AI 기반의 텍스트와 비textless를 제공하는 AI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의 코난 와처는 MLOps 기반의 비디오 이해 솔루션입니다. 제품의 특징으로는 멀티미디어 컨텐츠 관리 플랫폼 기반의 객체, 얼굴, 상황, 음성인식 요소 기술들을 융합하여 다양한 도메인인 국방, 교육, 방송, 엔터 등 다양한 도메인에 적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코난 와처에 대한 전망으로는 지금 현재 AI 엔진들에 대한 모델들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다만 그 모델들을 적격화해서 도메인에 맞춰 최적화할 수 있는 플랫폼 기반의 엔진 적용이 필요합니다. 그 해당 기능들을 적용하기 위한 코난 와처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플랫폼 기반 하에 해당 도메인에 적용한다면 추가적인 비용을 최소화해서 최적화된 솔루션의 기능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